사랑아, 오늘 너 집 사온 거야, 내가. 좋지? 응. 여기서는 편안하게 쉬어. 음. 세면대 위에서 삼 일 밤을 잤어. 그래도 넌 착하게 잘 거기서 있었어. 고마워. 여기서, 여기서 다 클 때까지, 우와, 기지개 피는 거야. 오, 멋져요. 여기서 잘 살다가, 어, 혼자 날아갈 수 있을 때 내가 너네 친구들 있는 데다 풀어놔 줄 거야. 알았지? 정은 더 안 들인다. 음, 크아. 어휴, 어휴, 잘 움직이네, 이제. 어, 싯대에도 올라가 있고. 어우, 멋져. 사랑이 멋져요. 이거는 너 떠난 뒤에 내가 영상으로 보려고 담아두는 거야. 응? 너 오늘 내가 목욕시켰는데? 나랑 같이 목욕했잖아, 임마. 너가 남자인지 여잔지 모르지만. 어우, 야, 이제 날개짓 하니? <laughs> 날개짓도 하고 기지개도 피고. 오, 날개 크느라고 날개가 근질근질하구나, 니가. 그래서 그러는 거지? 내 다 알아. 어씨, 나 이제 나도 맘 편히 이제 잘 수도 있어. 너 신경 쓰여가지고 있잖아. 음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라. 알았지? 음. 아, 녀석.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. 음, 털 고르기 하는 거니? 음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어우, 양이 이 녀석이 금방금방 크네, 그냥. 좋아, 좋아, 좋아. 안녕. 사랑아, 안녕. 나 들어가. 아이고, 허리 아파. 너 찍, 찍는데 허리가 아프다. 야, 구부리고 찍어서.
어휴, 이 모습 우리 담아둬야 되는데. 어우, 힘들어. 어우, 힘들어. 야, 야, 야. 어제하고 오늘 또 틀려진, 이렇게 많이 커졌냐? 응? 어우, 지금 날개를 그냥, 날개가 이제 근질근질한 거야, 너 지금. 날개가 자라느라고. 그지? 사랑아. 오호, 이야. 이 녀석 봐. 아유, 진짜 신났어. 와. 너 이래는 거 나 오늘 처음 봐. 오, 털도 막 가, 털도 뽑아내네. 뭐, 어떻게 되는 거야? 따라라라라라라 띠리리리. <laughs> 밥 줘? 응? 밥 먹을 테야? 여기 너 이거 먹어버릇 해야 돼 자꾸. 너 오늘 그거 사왔어. 짜라라라라 얼굴 좀 보자. 음. 자, 갑니다. 안녕. 사랑이 안녕. 사랑이 안녕. 사랑이 안녕.